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석가. 제목이 정석인데 여기에 같이 자, 하이라이트 펜 세 개 꺼내 놓으시고 필기할 펜 꺼내 놓으세요. 하이라이트 펜 세 개 있어야 돼요. 또는 색연필 세 개 있어야 돼요. 자, 이 제목은 어, 무슨 돌과 관련된 얘긴가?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옛날에 고려시대 때 악기들 중에 징과 돌이라는 게 있었대요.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돌인지 아니면은 돌이라고 불리는 악기가 있었는지 뭐 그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어. 그 다음에 음, 하이라이트 펜 선생님이 꺼내라고 했잖아. 그치? 꺼내놨니? 하나 들어봐. 하나 드세요. 뚜껑 따서 네, 이렇게 묶을 거예요. 이렇게 묶을 겁니다. 자, 이렇게 묶으셨죠? 자, 그 다음에 색깔 바꾸세요. 다른 색깔. 네, 이렇게 묶어서 볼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하나로 묶지 않았지. 지금 한 작품인데 하나로 묶지 않았지. 그 이유는 초록색으로 그 박스 친 내용하고 파란색으로 박스 친 내용이 서로 연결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 이유가 뭔지는 제가 설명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초록색 박스 안에 보시는데 요 초록색 박스 안은 사실은 소재만 다르지 다 비슷한 내용이에요. 어떻게 비슷한 내용이냐면 공식을 좀 써볼게. 자, 여기서는 역설적인 상황이 제시돼. 그러니까 역설적인 상황이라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야. 근데 그게 가능해지면, 아, 선생님 잘못 썼네. 취소. 다시. 여기서는 아이고, 불가능한 상황이 제시돼. 불가능한 상황이 제시되는데 근데 그 상황이 만약에 가능해진다면 그러면 유독하신 임과 이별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자, 그리고 펜 들어볼까? 샥샥이 쇠모래 벼랑에 난한 샥샥이 쇠모래 벼랑에 난한 구운 밤 닷대를 심고이다. 그 밤이 우미도다 싹이 나서 나것이야. 그 밤이 우미도다 싹이 나것이야. 그럼 봅세요. 여기 이만큼이 무슨 뜻이냐면 사각사각 가느다란 모래. 이 사각사각은 모래 소린 거지. 모래의 사각사각 소리야. 그 모래에 모래 벼랑에 그 다음에 요거 나나는 워 의미 없음 좋은 꾸야 의미 없어. 사각사각 보, 모래 벼랑에 구운 밤 다섯 되를 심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보라색으로 하는 거 있지. 이게 뭐야? 이게 불가능한 상황의 제시야. 그 다음에 또 봐봐. 그 밤에서 우미도다 나것이야. 그 밤에서 우미도다 나것이야. 이게 만약에 가능해진다면 그 밤에서 그 모래에다가 심은, 심은 구운 밤에서 우미 돋고 싹이 난다면, 우미나 싹이나 다 같은 거야. 여기서 뭔가 싹이 피어난다면 그러면 당신과 이별하겠습니다. 유덕하신 님을 여의와지이다. 이게 여기 이렇게 임과 이별하겠습니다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여러분 모래에다가 그냥 밤을 심어도 안 될 텐데 모래에다가 구운 밤을 심고 거기서 싹이 돋기를 기다린다는 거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게 역설적 상황 제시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역설적 상황 이런 걸 아이러니하다고 하죠. 말이 안 되니까. 그리고 여기는 결국에는 이별하지 않겠다는 소리 아니야? 그러니까 반어적 표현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게 다시 한번 반복될 거야. 다시 한번. 어떻게 반복되는지 보자. 꽃으로 연꽃을 새깁니다. 꽃으로 꽃, 아, 옥으로 연꽃을 새깁니다. 옥으로 연꽃을 새깁니다. 그리고 바위에 접, 접붙입니다. 그러니까 옥에다가, 옥은 뭐라 그래야 되지? 옥반지 알아요? 옥장판? 돌 같은 거야. 연꽃을, 꽃을 조각 냈어. 조각으로 새겼어. 그리고 이, 이 옥을, 꽃이 새겨진 옥을 바위에 붙여. 어, 여러분, 이 꽃이 뭐 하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삼동을 피것이야 라고 되어 있어요. 삼동. 새 묶음이 피어나야. 말이 돼? 거기서 그 꽃이 활짝 꽃을 피워야. 피면 너랑 뭐 한대? 이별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묶어볼까? 요렇게는 뭐가 되는 거고? 역설적 상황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요렇게는 뭐가 되는 거고? 반어적 표현이 되는 거야. 됐어? 자, 그 다음에 무쇠로 철릭을 말아, 무쇠로 철릭을 말아. 무쇠 아시죠? 솥뚜껑 삼겹살 먹는 거. 쇠. 쇠에다가 쇠로 철릭을 만든다는 거는 무관의 옷이야. 그냥 옷이라고 해도 돼. 옷을 만다는 거는 뚫뚫뚫 만다는 게 아니라 마름질하다, 재단하다는 뜻이야. 만든다. 그러니까 내가 쇠로 옷을 만들어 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리고 거기다가 철사를 가지고 주름을 박아.
어? 그리고 그 옷이 헐어야, 헐다. 그러니까 좀 뭐랄까? 구멍나고 오래되고 너덜너덜해져야 이별하겠습니다. 에? 그럼 얼만큼 또 묶어야 되겠어? 요만큼 묶어야 되겠지. 말도 안 되는 상황이 가능해져야. 이게 역설적 상황이야. 자, 그 다음에 이게 뭐겠어? 반어가 되는 거겠지. 있니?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거는 이별하겠다는 거야, 안 하겠다는 거야? 이별하지 않겠다는 거야. 오른쪽 와봐. 펜 들고. 이런 불가능한 상황들을 과장적으로 나열 열거했어. 그리고 그것이 가능해지면 역설, 이별하겠습니다. 반음, 반어. 그럼 절대로 임가 뭐 하지 않겠다? 이별하지 않겠다라는 영원한 사랑의 의지가 되는 거야. 자, 이번에는 유견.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끈이야 그치겠습니까? 지문회를 외우고 여신들, 지문회를 외우고 여신들, 신이야 끊어지겠습니까? 자, 구슬이 바위에, 이건 무슨 뜻이냐면 떨어진다는 뜻이야. 근데 이런 상황이야. 이게 구슬이고 이게 이렇게 바위야. 근데 요 구슬이 바위에 떨어져. 그럼 어떻게 되겠어? 구슬은 깨질 수 있겠지. 그렇지만 만약에 요 둘 사이를 이어주고 있던 이 끈이라는 게 있으면 얘는 끊어지지 않겠지. 그래서 그치리, 끈, 그치리까? 끊어지겠습니까? 이런 뜻이야. 끊어지겠습니까? 다시 해석해볼게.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끈이야 끊어지겠습니까? 끊어지지 않는다. 그치? 지문해. 지문해는 천년이란 뜻이었어요. 천년을 외우고 외롭게 여신들 지낸들. 그러면 이건 뭐야? 우리가 떨어져 지낸들. 우리가 따로, 그러니까 롱디야, 롱디. 떨어져 지내도 이런 뜻이지. 몸은 떨어져 지내도 반복한 거고, 신, 신이 뭐야? 믿음이야. 내가 너를 믿는 마음, 네가 나를 믿는 마음, 믿는 마음이야. 끊어지겠습니까? 이 얘기는 뭐라고? 끊어지지 않는다. 설의법이죠. 의문형 어미로 표현하는 설의법이 되는 거죠. 그럼 보세요. 그럼 결국에는 끊어지지 않는 게 뭐예요? 끈이죠. 끈이 끊어지지 않듯이 뭐랑 같은 거야? 우리의 신, 믿음도 끊어져 안 끊어져?
끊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지. 그럼 여기는 변하지 않는 마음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근데 뭔가 여기 초록색 부분하고 파란색 부분하고 이렇게 매끄럽게 연결되지 않죠. 여기서는 너랑 헤어질 수 없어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여기서는 헤어지더라도 믿음은 바뀌지 않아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유견을 보시면은 끈은 믿음이고 사랑이고 그 다음에 충성심으로 볼 수도 있다. 근데 요게 되게 중요한 말이 있는데 서경별곡하고 동일한 구절이, 그러니까 어떤 작품하고 동일한 구절인 거야. 그럼 왜 동일한 구절이 있느냐? 당시에 유행했던 과정에서 빌려왔다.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빌려오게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지. 자, 옥으로 연꽃을 새깁니다. 음. 자, 그래서 여기 해석을 못 하시면 안 되겠죠. 그럼 숙제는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풀어오시고 일 번, 이 번, 삼 번 풀어오시고 다시 전체적으로 한번 보세요. 모래 벼랑에 모래 벼랑에 구운 밤 다섯 대를 심습니다. 그 밤에서 움이나 싹이나 같은 말이야. 싹이 나야 싹이 나야 임과 이별하겠습니다. 옥으로 연꽃을 새깁니다. 바위에 접주하여이다는 붙인다는 뜻이야. 접붙이다. 딱 붙인다는 뜻이야. 그리고 거기서 꽃이 피면 이별하겠습니다. 꽃을 피면 이별하겠습니다. 쇠로 옷을 만들어 철사 주름을 박습니다. 그 옷에 헐어야 유덕하신 님과 이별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필기해 오시고 그 다음에 문제 풀어 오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